현재 충청 이남 지역에 장맛비가 오고 있습니다. 거제와 남해 등 남해안 곳곳으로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지며 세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정체전선이 북상하면서 오전 중 수도권에서도 비가 시작되겠고요. 부산과 울산은 오늘 낮까지, 경남은 저녁까지 비가 오다 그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양은 부산과 경남 남해안에 30에서 80mm, 울산과 경남 내륙에 20에서 60mm 정도가 되겠습니다. 남서풍이 수증기를 몰고 오면서 낮까지 남해안을 중심으로 비가 매우 강하게 내리겠습니다. 돌풍과 함께 시간당 30mm 이상의 장대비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더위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더 심하겠습니다. 지난밤 서울 등 일부 지역에서는 열대야가 나타났는데요. 부산과 울산, 경남은 오늘 아침 크게 덥지 않습니다. 현재 기온은 부산이 22.5도, 양산 23.6도, 창원은 23.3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부산이 26도, 거제 25도, 양산 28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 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1.5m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는데요. 바다 안개가 짙어서 가시거리가 200m 미만으로 아주 짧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부산의 장맛비는 주춤하겠습니다. 주 후반으로 갈수록 더위는 더 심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부산MBC 기상캐스터 정민경입니다. 부산과 양산 지역의 날씨 소식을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산MBC 뉴스 채널을 구독하시면 다양한 뉴스와 신속한 날씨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청명한 하늘처럼 여러분의 하루도 언제나 맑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